오늘 당신의 운 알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띠별 운세에 따르면 오늘은 감정 관리와 유연한 대응이 핵심입니다. 쥐띠는 좋은 아이디어가 샘솟는 만큼 과감한 실행력이 필요하고요. 소띠는 스케줄 변수에 대비하되 침착한 대응이 중요합니다. 범띠는 원칙을 중시하면서도 인간관계에는 조심스러운 접근이 좋겠습니다. 용띠와 말띠는 자기 표현에 용기를 가져보라는 응원이 보입니다. 반면 뱀띠와 개띠는 감정 기복과 판단 실수를 주의하시고요. 특히 원숭이띠는 사고의 전환이 문제를 푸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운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선택의 결과일까요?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온다는 말, 요즘 더욱 주목받고 있죠. 당신의 미래가 궁금하신가요? 푸니펑크에서 해소해보세요.